여행 6일째인데요. 오늘은 면직물과 가죽 제품 가게에서 쇼핑을 마치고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유적지를 보러 에페소로 갑니다. 에페소는 튀르키예 서부에 위치한 고대 그리스의 식민 도시인데요. 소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상업 요충지로 번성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귀중한 유적을 인정받아서 2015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에페소 유적지에 대한 가이드님의 설명을 듣고 나서 유적을 보러 나섰는데요. 기둥만 남아있는 유적들을 보면서 이제 도착한 곳은 작은 원형극장인데요. 이곳은 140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고 음악회나 시 낭송회 등이 개최되었다고 하네요. 저기 보이는 곳이 당시에 시의 그 공회당 터였다고 하네요. 모든 기둥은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소 한가한 곳이 있는가 하면 관광객들로 넘쳐나는 곳도 있어서 지나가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우리에게 나이키 신발 브랜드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승리의 여신 니케상도 보이고요. 돌에 광고를 했던 흔적도 남아 있습니다.
다니다 보면 구름무늬 모양의 원형 기둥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오니아 건축 양식의 기둥이라고 하네요. 이곳은 부유했던 사람들이 살았던 고급 주택터라고 합니다. 공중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옆에 있었던 목욕탕의 물을 활용해서 수세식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쿠레테스 거리인데요. 이곳은 셀수스 도서관까지 이어지는 번화가 거리로 예전엔 상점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이 멋진 건물은 하드리아누스 황제와 아르테미스 여신을 위해 지었다고 하는 하드리아누스 신전입니다. 부서질 듯하게 보이는 오래된 유적도 많은데요. 현재도 발굴과 복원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복원 시점은 알 수 없지만 대략 100년 정도 걸릴 거라고 합니다. 에페소 유적 가운데 가장 멋스러운 건물로 꼽히는 셀수스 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의 전성기 때에는 12,000권의 장서를 보관했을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컸다고 합니다.
여기 원형극장도 굉장히 규모가 크네요. 여기에 25,000명을 수용할 수 있었다고 하니 그 당시 인구수를 짐작할 수 있겠지요? 이곳에서 연극이나 공연 등을 했다고 하는데요. 로마 제국 시절에는 검투사들이 맹수와 싸우는 장소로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각 유적마다 아름다운 문양을 갖고 있는데요. 건축물의 섬세함과 정교함 그리고 멋스러움까지 나타내는 석공의 장인 손길에 감탄하며 여행을 마칩니다. 밤에 맥주를 사러 호텔 옆에 있는 마트에 갔었는데요. 이곳도 밤을 즐기는 분들이 많으네요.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